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유튜브 채널 구독 안내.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날마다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삶의 참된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유튜브 채널은 이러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성도들을 위한 영적 쉼터이자 은혜의 통로입니다. 매주 업로드되는 전도 영상과 묵상 콘텐츠를 통해 구약과 신약, 성경 전반에 흐르는 하나님의 구속사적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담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를 통해서 깊이 있는 성경 강해를 통해 말씀의 본질을 깨닫고 삶의 방향을 잃을 때 말씀 안에서 길을 찾고 일상의 순간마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유카리스 에클레시아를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격주 금요일 오전 9시에 업로드되는 설교 영상과 다양한 영적 콘텐츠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기는 받은 은혜를 혼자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의 가족, 이웃, 친구들과도 나누어 주세요. 그 나눔을 통해 또 다른 영혼에게 생명의 씨앗이 뿌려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확장되어 갈 것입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는 단순한 채널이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하나된 살아있는 공동체입니다. 이 은혜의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 바로 함께해 주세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